먼저 전반전 출발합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팀의 상징이자 현대축구 자체를 대표하는 인물 중에 한 명인 네이마르입니다. 이 선수를 보면 어떤 경기에서든지 굉장히 화려한 플레이로 팬들을 항상 즐겁게 해주는데요.
그렇죠. 기술이 워낙 뛰어난 선수라서 보는 입장에서 굉장히 즐겁습니다. 단순히 개인기만 좋은 것이 아니라 경기를 보는 시야가 넓고 창의적인 플레이와 화끈한 골 결정력까지 갖추고 있기 때문에 아주 깊이 있는 플레이를 할 줄 아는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앞으로 또 어떤 플레이를 보여...
슛!
디에고 포를란! 여기서 들어갔습니다. PSV 에인트호번 먼저 앞서 나가는데 성공합니다. 키퍼가 대처하기 힘든 코스를 노렸습니다.
아, 이런 슛은 막을 수가 없죠. 공을 끝까지 보면서 제대로 구석으로 때려 넣었어요.
바이에른 뮌헨 이렇게 이른 시간에 뼈아픈 실점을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이야, 강팀끼리의 대결에서 이런 득점이 나오네요. 아직은 초반이니까요. 추가 실점만 허용하지 않는다면 실점 한쪽에서도 충분히 따라잡을 수가 있을 겁니다.
김민재, 파울로 말디니, 공 가로채기 전진합니다. 리오넬 메시,
네, 맞대결입니다.
데클런 라이스 적극적으로 발을 넣어서 수비했습니다. 데니우소 왼쪽 측면으로 디에고 포를란. 자, 카운터 시도. 축구 선수가 누릴 수 있는 모든 명예와 영광을 누리고 있는 위대한 선수 중에 한 명입니다. 스네이더 들어갑니다. 멘디에타, 아론 완비사카, 파울로 말디니 강하게 압박했습니다. 데클런 라이스, 스네이더, 데니우송 어떻게 할까요? 자, 올렸습니다. 위험한 상황에서 걷어냈습니다. PSV 에인트호번 1대0 리드를 지키고 있는데요. 점유율 역시 앞선 채 전반전 중반으로 접어듭니다.
네, 경기력의 차이가 스코어에서 나타나고 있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이 흐름을 90분 내내 유지하기는 쉽지 않거든요. 분위기가 언제 바뀔지 궁금하네요.
압박이 좋았습니다. 끝까지 따라붙었습니다. 네이마르, 오늘은 생각했던 것만큼은 경기가 잘 풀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빠르게 수비가 붙어줍니다. 왼쪽 측면에서 드리블 돌파. 볼터치가 굉장히 좋네요.
데니우송, 스네이더, 데니우송 거칠게 붙어보는데요. 이걸 휘슬을 안 부나요? 네드베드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멘디에타 슛! 골키퍼 선방! 잘 막아냅니다.
이야, 어려운 코스였는데 잘 막아냅니다. PSV 에인트호번으로서는 코너킥 상황에서 신장이 좋다는 건 굉장한 무기가 될 수 있죠. 아!
슛! 여기서 들어갑니다. 점수 올립니다. 점수차를 벌립니다. 순간적인 저 틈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날카로운 감각이 돋보였습니다.
키퍼로서는 까다로운 슈팅이었죠. 시야 바깥으로부터 순간적으로 날아오는 볼에는 반응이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
PSV 에인트호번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점수 2대 0입니다.
PSV 에인트호번으로서는 2대 0으로 앞서고 있으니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한결 편해졌을 거예요. 앞으로는 원하는 플레이를 마음껏 펼칠 수가 있을 겁니다.
몸싸움으로 막아냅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스네이더, 토니 아담스. 패스를 세밀하게 이어나가면서 몰아붙입니다. 스네이더, 데클런 라이스, 네드베드. 흐름 연결되지 않습니다. 리오넬 메시, 네이마르, 아론 완비사카. 이걸 끊어냅니다. 멘디에타, 스네이더, 공간으로 패스. 위험지역으로 이어집니다. 자, 기회가 왔습니다.
슛!
기회입니다. 데이비드 실바 슈퍼 몰아붙입니다.
있어요! 어우.
아, 살짝 왼쪽으로 벗어납니다.
아, 슈팅까지의 플레이 아주 좋았어요. 좋은 기회였는데 대단히 아쉽습니다.
이번에도 역습 상황이었는데요. 마무리가 안 됐어요.
네, 위협적인 역습 장면이에요. 의도적으로 상대에게 공을 내준 뒤에 카운터를 준비하는 전략으로도 보여지거든요.
There will be 1 minute added time.
이럴 땐 상대 진영에서 볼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디에고 포를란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이야, 방금 수비 통했어요!
슈팅! 이케르 카시야스! 전반전 종료 휘슬이 울렸습니다. 아, 한준희 해설위원, 전반전 내용에 대해서 한 말씀 하신다면요?
네, 2대 0은 쉽지 않은 스코어이긴 합니다. 하지만 한 골만 따라붙으면 무슨 일이든 일어날 수가 있거든요. 후반 초반에 만회골을 만들어서 상대를 압박하는 것이 중요하죠.
PSV 에인트호번 두 골 앞선 채로 후반전을 잠시 후에 맞이하겠습니다.
양팀의 후반전 경기 시작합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리오넬 메시, 과연 결과는 어떨까요? 스네이더, 데니우송, 스루 패스. 패스가 연결되지 않습니다.
파울 선언되나요?
네이마르, 뒷공간으로 루메니게, 스티븐 제라드, 데니우송, 스네이더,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와!
골키퍼의 선방! 전방으로 긴 패스. 네드베드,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아론 완비사카, 멘디에타, 데클런 라이스. PSV 에인트호번 수비가 뭔지 보여줍니다. 패스 차단 성공했습니다. 스티븐 제라드, 루메니게, 제치고 나갈 수 있을까요? 자, 슈팅 때립니다. 루메니게. 자, 슈팅까지는 좋았는데 아쉽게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저런 상황에서 마무리 슈팅까지 대단합니다. 체력이나 신체 밸런스가 좋아야 가능한 거거든요.
PSV 에인트호번 또다시 빠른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만 결정짓지 못합니다.
역시 역습에 능한 팀다운 공격 작업이었어요. 득점에는 실패했지만 슈팅까지 만들어내는 과정 괜찮았거든요.
데클런 라이스 패스를 주고받습니다. 부스케츠 끊어냅니다.
뒷공간 노리는데요.
루메니게. 자, 역습인데요. 여기서 흘러가네요.
공간을 잘 노렸는데 아쉽네요.
자, 서로 만났어요. 치밀하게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멘디에타 받았는데요. 스네이더 그대로 흘러나온 볼. 공을 돌립니다. 절묘한 위치. 패스를 차단합니다. 잘 봤습니다.
역습이죠.
스티븐 제라드, 네이마르 공간을 노립니다. 파울 아닙니다. 슛! 골을 넣습니다. 이제 딱 한 점차까지 격차를 좁힙니다. 자, 이제 한 골 남았습니다. 절묘한 타이밍에 찔러준 패스 그대로 골까지 연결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슬아슬했습니다만 옵사이드 라인을 깨트리는 아주 기가 막힌 스루패스였어요.
Substitution on the field. Number 14, Karl-Heinz Rummenigge.
양팀 모두 선수 교체가 있습니다.
Number 10, Messi.
바이에른 뮌헨 여기서 만회골이 나왔습니다. 아, 이제 모르겠는데요.
Number 11, Neymar.
네, 만회골을 만들어내는데 성공했습니다.
Coming on the field, number 9, Didier Drogba.
분위기가 아주 좋은데요. 경기 재밌어지네요.
마이클 오언 제쳐냈고
Number 12, Owen. Number 29, Kaká.
공 올립니다. 상대 선수 맞고 골라인아웃 코너킥입니다.
Substitutions taking place.
자, 어디로 공을 줄지. 아, 패스가 조금 기네요.
지금 플레이 아주 좋았어요. 이런 플레이를 계속 보여줘야 하거든요.
네, 지금처럼 계속 밀고 나가야 되겠는데요.
네, 맞습니다.
릴리앙 튀랑, 조나탄 타, 차나팁 송크라신 이걸 끊어냅니다. 자, 치고 올라갑니다. 받았습니다. 슛! 골포스트 맞습니다. 다시 한번 슈팅! 동점골! 동점골입니다. 마침내 동점을 만듭니다. 마이클 오언 빠른 반응으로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아, 세컨 볼 예측이 적중했다고 봐야 되겠죠. 볼에 대한 집중력을 잃지 않았습니다.
마이클 오언 투입되자마자 감독의 기대에 부응했습니다.
감독의 용병술이 빛을 발하는 순간입니다. 교체 직후에 골을 넣었으니까 남은 시간 동안은 더 기대해봐도 되겠죠. 대단합니다.
바이에른 뮌헨 보란듯이 동점골을 직접 때립니다. 크로스바에 걸립니다.
있어요.
다시 한번 슛!
아! 간신히 걷어냅니다.
토니 아담스, 차나팁 송크라신, 카카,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아, 좋은 찬스였는데 남은 시간을 생각하면 아쉽겠어요.
아슈라프 하키미, 아슈라프 하키미 끊었습니다. 마이클 오언 파울이 나왔습니다. 지금은 위험지역인데요.
카카, 스티븐 제라드, 카카 때리나요?
찔러주는데요.
수비가 붙어줍니다.
방금 공격은 굉장히 아까웠는데요. 이대로 끝내기엔 아쉽죠.
깃발은 아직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몸을 던지는 수비. 바이에른 뮌헨, 방금 수비는 정말 쉽지 않았는데요.
There will be 3 minutes added time.
잘 막았습니다. 슈팅! 골!
이야, 원더골 골이에요.
환상적인 골입니다. 이야, 정말 두고두고 보고 싶은 골이 들어갔습니다. 옵사이드가 될 수도 있었습니다만 스루패스가 골로 이어집니다.
그렇습니다. 패스 타이밍이 아슬아슬했거든요. 옵사이드에 걸릴 수도 있었지만 한 번 아이고!
때립니다. 골포스트에 맞고 나왔습니다. 파벨 네드베드 중앙으로 PSV 에인트호번 휘슬이 울렸습니다. PSV 에인트호번 아슬아슬한 승부였습니다. 결국 승리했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경기를 되돌아보신다면 좀 어떨까요?
PSV 에인트호번으로서는 중앙을 노린 공격 전술이 좋았어요. 두꺼운 중앙 수비를 돌파할 선수가 있다는 것이 이럴 때 참 든든하죠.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렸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